안녕하세요. 프로모션 텔링입니다. 오늘은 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리스렌트 전문 컨설턴트로서 국산차부터 수입차까지 전 차종의 리스렌트 견적을 한 번에 비교해드리고 있습니다. 할부보다 더 유리한 조건으로 심사부터 출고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리는 프로모션 텔링입니다. 많은 분들이 차량을 구매할 때 딜러를 통해서만 진행하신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저는 차량 영업사원이 아닙니다. 저는 공식 금융 모집인, 즉 리스 할부 전문 금융 담당자로서 정식 등록된 자격증 보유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스와 렌트만 도와드릴 수가 있고요. 현금이나 할부 같은 경우는 공식 딜러에게 연결을 도와드립니다. 금융상품 모집인 자격이 없는 사람이 리스를 영업한다면 불법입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저를 통해서 차량을 출고하셔도 차량 대리점에서 구매하실 때와 동일하게 차량 혜택과 서비스를 모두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이는 있습니다. 저는 전국 모든 딜러사와 제휴되어 있어 한 브랜드가 아니라 브랜드별, 딜러사별 할인율과 재고를 동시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벤츠 E클래스나 5 시리즈 같은 인기 차종의 경우 딜러사마다 최대 500만원 이상 할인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을 제가 직접 비교 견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수입차의 경우 지방 딜러사보다 수도권, 서울 딜러사의 할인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딜러사가 다르더라도 보증기간 동안 모든 서비스는 전국의 모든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할인을 높게 받는 게 이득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수입차 리스를 진행할 때 자사 financial을 이용하시면 표면상 할인은 커 보이지만 실제로는 높은 금리와 수수료로 인해서 총 비용이 더 높아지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벤츠나 BMW 자사 financial은 기본 금리가 6%에서 8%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수입차 자사 financial의 금리는 리스뿐만 아니라 할부도 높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설계 조건에 따라서 실제로 할부보다 저렴한 리스 설계가 가능합니다. 저를 통해 진행하시면 KB캐피탈, 하나캐피탈, 메리츠캐피탈 등 타사 금융사의 직접 제휴를 통해서 낮은 금리 플러스 리스 수수료 절감 구조로 실질적인 차량 구매 비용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저 프로모션 텔링은 KB캐피탈, 하나캐피탈, BNK캐피탈 등 국내 주요 리스 금융사 8곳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모집인입니다. 즉, 법적으로 검증된 금융 전문가로서 고객님께 최적의 리스 구조를 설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께서 저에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차량을 바로 구매할지 아니면 리스를 할지 고민 중이신 분, 수입차 금리가 너무 높아서 부담되시는 분, 법인으로 할지 개인 사업자로 할지 아니면 일반 개인 명의로 할지 모두 비교해보고 싶으신 분, 차량 구매 타이밍이 지금은 아니지만 미리 정보는 알고 싶은 분, 이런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견적 비교 한 번만 해보셔도 충분히 도움이 될 겁니다. 세간의 리스의 이미지가 안 좋게 퍼져 있다는 건 저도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영업인으로서 정도를 걷다 보면 그런 인식도 바꿀 수 있다 생각합니다. 항상 성실하고 꼼꼼하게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차량 구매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구매는 타이밍과 정보가 전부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는 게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차량 고민 중이시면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매월 최대 혜택으로 가장 합리적인 차량 구매 프로모션 텔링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문의는 더보기란 또는 댓글 문의처로 주세요. 빠르고 정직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